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는요. 음, 의식적인 이웃 해악과 자기상해라는 좀 흥미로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 네.
타인에게 일부러 의도적으로 해를 끼치는 뭐 생각이나 감정, 행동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떤 의미이고 또 이게 결국엔 우리 자신에게 어떻게 돌아오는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네, 이 자료 보면요. 핵심 주장은 사실 꽤 명확해요.
네.
우리가 타인에게 어떤 해를 가하면 그 칼날이 가장 깊게는 결국 자기 자신에게 향한다는 거죠.
아,
그 왜 뿌린 대로 거둔다 뭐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딱 그런 맥락인 것 같아요. 어떤 에너지를 세상에 내보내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 관점이 참 흥미롭네요. 이게 단순히 뭐 도덕적인 이야기, 착하게 살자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생각이나 감정만으로도 해를 끼칠 수 있다. 이 부분부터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자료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들을 이야기하나요?
네, 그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뭐 확실한 근거도 없는데 누군가를 계속 의심해요.
네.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그 사람에 대해 안 좋게 계속 얘기하고 다니거나 심지어는 마음속으로 막 강한 증오심을 품고 아, 저 사람 잘못됐으면 좋겠다.
음,
이런 상상을 막 반복하는 거예요.
생각만으로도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을 어, 의식적으로 딱 붙잡고 거기에 저항하지 않으면요.
네.
우리가 그 부정적인 속성 자체를 그냥 내 안에 받아들이는 셈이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행동으로 뭐 옮기지 않았더라도 그런 안 좋은 생각에 스스로 이렇게 동화되는 과정에서 이미 해악에 시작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그 메커니즘이 좀 궁금한데요. 그 내면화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신에게 해가 된다고 설명하나요?
이게 자료에서 비유하기를 음, 스스로 독을 마시는 거랑 같다고 하더라고요.
독을요?
네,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의식적으로 계속 머무르는 행위 자체가 우리의 어떤 정신적인 평온함, 이걸 깨트리고 당연히 스트레스도 유발하고요.
네.
심지어는 좀 비슷한 부정적인 상황을 내 삶으로 끌어당기는 경향까지 있다고 지적해요.
아, 끌어당긴다.
네. 특히 증오나 복수심 같은 아주 강렬한 감정은 우리 자신의 에너지 시스템에 직접적으로 부담을 준다. 뭐 이런 설명입니다.
그렇군요. 생각의 힘, 그 파급력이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거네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는 해악으로 넘어가 볼까요? 어떤 예시들이 있었죠?
행동은 아무래도 좀 더 명확하죠.
네.
뭐 사소하게는 복수심 때문에 남의 물건 막 망가뜨리는 거, 아니면 좀 더 크게는 탐욕 때문에 사기치거나 절도 저지르는 거, 이런 것들이요.
음,
근데 자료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부당하게 일으키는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가난한 사람들 막 착취하는 거.
아, 사회적인 문제까지요.
네. 심지어 국가 간에 부당하게 압력을 행사하는 것 같은 좀 거시적인 문제까지도 개인의 의식적인 해악이라는 그 원리와 연결을 짓더라고요.
아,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사회 문제까지 확장되는군요. 결국 그 근본적인 원리는 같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상대방의 정당한 의지에 반해서 강제로 행해지는 모든 것, 이게 의식적인 해악이라는 거죠.
네네.
뭐 의견이나 신념을 강요하는 것도 그렇고요. 모욕이나 명예훼손 같은 언어폭력, 또 부당한 처벌이나 불이익을 주는 행위 다 포함되는 겁니다.
음,
기본적으로 타인의 자유의지를 침해하고 고통을 주려는 어떤 의도가 깔린 행위들이라고 볼 수 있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부당하게 공격받는 상황도 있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하죠? 자료에서 정당방위에 대해서도 언급했던 것 같은데요.
아, 네. 그 부분도 명확하게 짚어줍니다.
네.
누군가 나를 부당하게 공격할 때, 특히 뭐 생명이나 신체에 위협을 가할 때요. 그럴 때는 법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자신을 방어하는 거. 이거는 의식적인 해악이 아니라고 딱 구분을 해요.
아, 그건 괜찮다.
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조치는 정당하다는 거죠.
중요한 구분이네요. 그러니까 공격에 대한 방어는 허용되지만 뭐 복수심이나 악의를 가지고 먼저 해를 가하는 건 안 된다. 이런 거죠.
정확합니다.
설령 뭐 과거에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더라도 말이죠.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자료에서는 정당한 방어하고 의식적인 해악 사이의 경계를 굉장히 강조해요.
네.
과거의 잘못에 대한 보복으로 상대에게 해를 가하는 건 그냥 또 다른 해악을 낳는 거고 결국 그 해악은 몇 배가 돼서 자기한테 돌아온다. 이렇게 경고하죠.
아, 무섭네요.
네, 그래서 심각한 문제가 있다면 감정적으로 막 보복할 게 아니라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해결하는 게 맞다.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전체적인 메시지가 점점 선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생각, 감정, 행동, 이 모든 차원에서 타인에게 의도적으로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다면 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 이게 결국은 다 나 자신을 위한 길이다. 이런 이야기네요.
그렇습니다. 딱 그거죠. 타인에게 행한 어떤 의도적인 해악은 부메랑처럼 결국 돌아와서 자신을 해치게 되고 반대로 타인에게 공정하게 대하고 선의를 베풀면 그 또한 긍정적인 결과로 나에게 보답한다. 이 이치를 설명하는 거예요.
네.
이게 단순히 뭐 착하게 사세요 이런 권고라기보다는 우리 자신의 어떤 평화와 안녕을 지키는 굉장히 현실적인 지혜로 접근하는 거죠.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음,
타인을 향한 나의 아주 작은 생각이나 뭐 스쳐가는 감정 하나하나가 사실은 내 내면 세계뿐만 아니라 어쩌면 외부 현실과도 이렇게 미묘하게 연결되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한 번쯤 진지하게 곱씹어 볼 만한 질문 아닐까요?
네, 그렇죠. 잠시 멈춰서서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는 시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